이번 영상에서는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드디어 형식 문제가 나왔습니다. 형식이라는 것은 어, 문장을 만드는 다섯 가지 방식을 말합니다. 영어에서 문장의 형식은 다섯 개가 있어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다시 한번요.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 형식은 주어와 동사만 있는 경우가 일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말하면 은는이가 붙은 말하고 뭐뭐하다라는 말로 이루어진 것이 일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격 보어. 주격 보어는 주어에 대해서 설명하는 말이 주격 보어입니다. 주격 보어. 그 다음에 삼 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는 동사의 대상이 되는 것이 어, 목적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숙제를 하다, 하다의 대상이 되는 것은 숙제죠. 그래서 숙제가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목적어는 주로 을, 를이 붙죠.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사형식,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동사의 대상이 두 개예요. 이렇게. 자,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직접 목적어는 을, 를 이렇게 들어가면 직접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사형식, 아, 이거 사형식은 좀 이렇게 외워두세요. 주어, 여기서부터 동사, 에게는 보통 사람입니다. 에게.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해석해 주세요. 아니, 외워두세요. 동사, 사람, 물건. 사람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다시 한번. 사형식에 있는 동사를 주로 수여동사. 수여라는 것은 어, 준다 이런 뜻이에요. 주다, 뭐뭐 해주다 이렇게 해석되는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동사, 아, 동사, 사람, 물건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이게 make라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make는 원래가 만들다 이런 뜻이죠. 만들다. 근데 만약에 make, 사람, a desk. 만약에 책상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사람에게 책상을 만들어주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다시 한번, 사형식은 동사, 사람, 물건인 이렇게 돼 있으면 사형식인데 수여동사라서 뭐뭐에게 뭐뭇을 뭐뭐 해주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음, 그 다음 오형식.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목, 주격 보어는 뭐였어요? 주어를 설명해 주는 말이 주격 보어였죠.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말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따로 설명드릴 겁니다. 오늘은 자세히 알아둬야 될 게 단어, 구, 문장 이 세 가지를 좀 구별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말은 단어와 구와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이라는 건. 근데 이제 단어가 뭔가 이 말이에요. 단어가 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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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단어입니다. 단어. 근데 이 형, 이 다섯 개의 형식으로 갖추어진 것은 문장입니다. 문장. 자, 한번 이제 해볼까요? 그런데 구가 뭔가, 구를 아는 게 중요하네요. 구, 구는 어느 구역을 말하는데 이 하나를 단어라고 해요. 그런데 그 방 이러면 두 개 이상으로 구성된 하나의 품사를 구라고 합니다. 이거를 명사구, 그 방 하면 뭐예요? 명사구가 됩니다. 명사구, 명사구. 그런데 여기다가 전치사가 붙었어요. 전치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구는 뭐죠? 부사구가 돼요. 부사구, 부사구. 구는 두 개 이상의 단어로 모여 있는 것을 구라고 합니다. 네. 주어, 동사, 이게 이제 부사구죠. 부사구는 알아두세요. 부사구는 형식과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주어와 동사만 있네요. 그럼 몇 형식이죠? 일 형식. 이 형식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 문장이라고 합니다. 문장. 이제 정리합니다. 단어, 말은 단어, 구, 문장으로 구성됩니다. 이 한 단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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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단어라고 합니다. 자, 이 단어와 단어가 만나서 하나의 품사를 이루면 그것을 구라고 합니다. 이거는 명사구죠. 그 방. 전치사에다 명사구 합치면 부사구가 됩니다. 이렇게도 구고 이렇게도 구인데 종류가 달라지죠. 이렇게는 명사구, 이렇게는 부사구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문장은 이 다섯 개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문장은 뭘로 구성되어? 그러니까 단어와 구로 구성되죠. 자, 그러면 일 형식부터 하나씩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 문장이 나왔습니다. 음, 우선 부사를 조금 잘 아셔야 돼요. 음, 의문사 중에 부사는 where가 있고 어디서, 그 다음에 왜, 그 다음에 어떻게, how, 그 다음에 언제. 이게 의문사 중에서는 부사입니다. 좀 외워두시면 좋겠죠. 어디서, 왜, 어떻게, 언제, where, why, how, when. 이거는 부사입니다. 의문사 중에서 부사. 그래서 의문부사라고 부르지요. 자, 한번 해볼까요? 부사니까 형식하고 상관이 없죠. 어디에서, do you work? 당신은 일합니까? 하고 물었네. 너 어디서 일하니? Where do you work? 그죠? Where do you work? 그러니까 나는, 나는 일한다. 자, at 뭐뭐에서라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어떤 은행, 명사구, 전치사에다 명사구 합치면 뭐죠? 부사구. 부사구는 형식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만 있어요. 그럼 몇 형식이죠? 일 형식이 되죠. 일 형식. 이것도 부사구, 주어와 동사만 있어요. 이건 조동사니까 상관없죠. 이건 부사니까 상관없고요. 그래서 이것도 일 형식이 됩니다. 이렇게. I work at a bank. 나는 은행에서 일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이거는 부사, 이거는 부사가 아니고 명사예요. 명사. 자, 원래 what은 여기서 왔습니다. 당신은 하다 무엇을, 어? 자, 시간은 혼자서 뒤에서 쓰이면 부사입니다. 다시 한번. 시간은 뒤에 쓰이면, 혼자서 쓰이면 부사입니다. 혼자서 부사 역할 해요. 시간은. 자, 그래서 what은 여기서 온 말이죠. 여기서 이렇게 의문사라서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이죠? 삼형식입니다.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이죠? 삼형식입니다. 이건 부사라고 그랬어요.
자, swim은 어떻게 바뀌죠? Swim하고 어, what? Sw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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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하다. 과거는 swam, swam. 과거 분사는 swum 이렇게 이렇게 바뀝니다. Swim, swam, swum 이렇게. 자, 나는 주어죠. 나는 주어. Swam, 수영했다 이런 말. 나는 수영했다 이렇게 수영했다. 자, 전치사에다 명사구 뭐죠? 네, 부사구입니다. 시간 부사구입니다. 그래서 주어와 동사밖에 없죠. 그러면 이게 뭐죠? 삼형식입니다. 아우, 큰일 났네요. 주어와 동사밖에 없죠. 그럼 뭐죠? 일형식입니다. 이렇게 일형식 주어 동사. 부사와 부사는 형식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 How did you get here? 자, 이거 how 품사가 뭐죠? 부사죠. 의문부사. Get here, there. Here 여기에, there 거기에 라는, 다시 한번 here는 여기에, there는 거기에 라는 부사입니다. Get 뭐뭐에 도착하다 이런 뜻인데 How did you get here? 당신은 여기에 어떻게 도착했습니까? 주어죠? 도착하다 동사죠? 부사죠? 부사죠. 그럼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네요. 몇 형식이죠? 일형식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 I got here. 나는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이 말이죠. By bus. By가 품사가 뭐예요? By 품사? 전치사죠. 전치사에다 명사 합치면 뭐죠? 부사입니다. 부사, 구, 구. 구가 뭐라고 그랬어요? 두 단어 이상으로 된 거를 구라고 그랬죠. Here는 부사입니다. Here하고 there 부사예요. 여기에 라는 부사죠. 나는 여기에 버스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어하고 동사밖에 없네요. 그래서 몇 형식이죠? 일형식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발음 한번 해볼게요. 음, What did you do yeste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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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wam in the river in yesterday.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I swam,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좀 끊어 읽어볼까요? I swam in the 끊고 river yesterday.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I swam in the river yesterday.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How did you get here? 어, how did you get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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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이요. I got here by bus. I got here by bus. 지금까지 문장의 형식, 오늘 뭐 배웠죠? 단어, 구, 문장의 구별을 배웠고요. 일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형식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감사합니다.